자, 알았어.
학교도 다녀야 하고 얼마나 어려운.
잠깐만. 자, 554번을 보자.
네.
여기서 objective가 그렇게 쓰이나?
그럴 거예요.
그래?
방금 나 네모사도 있어. 아, 열 수 없대요.
아니야, 열 수 있어.
사파리 사파리. 헷? 헷? 헷?
목적 이때 목적.
야구 보고 싶다.
목적. 목표 이건데. 그치?
대물렌즈는 왜 있는 거지?
그치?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는 이게 조건의 의미로 쓰인 것 같아. 이러한 조건에서 이렇게 되는 거야. 너는 will 뭐 할 거야? 포커스. 포커스가 뭐야?
집중.
응. 더 집중을 할 거래. 더 집중할 거래.
뭘, 네.
그치? 어디에?
On the plane. 비행기 위에?
On the plane이야? On the plane이야?
네.
뭐에 집중할 거야?
아, on the plane and direction.
플랜.
아, plane, <laughs> plane이래.
플랜. 계획이야, 계획.
네.
계획에 집중할 거래.
네.
그리고 뭐에 집중할 거래?
Direction에.
Direction이 뭐야?
Direction이죠.
Direction이 뭐야?
Direction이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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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rection이에요. 뭐지? 뭐예요?
방향이야, 방향.
아, 그러면 나침반은 뭐예요?
나침반은
방향판이에요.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나침반이 영어로 뭐예요?
컴파스 아니야? 아닌가?
어, 컴퍼스인가?
맞는 것 같은데? 나침반?
그 나침반이 방향을 가르쳐주니까 direction이랑 관련돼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컴파스.
컴파스.
그치?
그렇네.
그래서 너는 더 집중할 거래. 계획과 방향에.
네.
그치? 뭐 하는 조건이면?
Having a 네.
가지면 이렇게 되는 거야, 해석이. 가진다면. 그러니까 if you have겠지?
네.
If you have야.
그렇죠.
If you have가 날라간 거야. 이렇게 해서 having으로 바꾼 거.
네.
가진다면 뭐를?
A clear.
Clear.
깨끗한
명확한 뭐?
명확한 목표
목표를 가진다면.
and 뭐예요?
그리고 또 뭘?
파이어이 뭐 firm이에요?
Firm. Firm.
그 뭐예요?
Firm. 확고한.
확고한이 뭐예요?
확실한.
아,
확실한 determination.
이거 어떻게 혼자 그러지? 대단하네.
Determination이 뭐야?
잠시만요. 계획, 목적, 목표.
어, 결심 이런 거.
아,
확실한 목표와 결심을 가지면 이렇게 되는 거지.
오.
가지면 you will focus. 너는 더 계획과 방향에 집중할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이제 목표를 정해주는 거예요. 플로우에서도.
목표를 정해줬잖아.
아니, 그런 목표 말고.
보면 무슨 목표?
더 야학할 수 있는 목표를.
더 뭐?